안녕하세요 여러분, 판도라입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우리 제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렸어요. 어, 그러면은 면접 시에는 어떻게 면접을 봐야 될까? 요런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당연히 <laughs> 당연히 어디서나 그 예쁘면 이득이 있죠. 어, 아름다우면 이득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어, 우리가 이제 생긴 게, 뭐 생긴 거를 갑자기 막 너무 바꿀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시술과, 우리가 시술이 좀 필요한 나이긴 하지만, 어쨌든 그 외모가 무슨 뭐 미스코리아나 뭐 그렇게 예쁘, 연예인처럼 그렇게 예쁠 수는 없으니까, 미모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둘째치고, 제가 얘기 드리는, 드리는 여기서 외모라는 거는 그 상대편이 봤을 때 막 너무 부담스럽거나, 아유, 저 너무 꼴 보기 싫은데? 이 정도의 외모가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. 업무를 잘하는데 외모는 그냥 적당하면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어, 첫 번째로는 이제 옷차림을 좀 단정하게 입어야 되는데요. 제가 그래서 여러분 일부러 이제 이 옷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잠깐 일어나 보면 이렇게 검은색에, 아, 흰색에 검은색 마이를 입었죠. 어, 요런, 이게 가장 기본적인 면접이죠. 그리고 그 밑에 저는 이제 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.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스커트를 입었어요. 그런 식으로 옷차림을 좀 그 단정하게 입어주시는 게 좋고요. 나는 정장이 한 벌도 없어 <laughs> 이러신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. 면접 볼 때. 그러면 어쨌든 정장의 느낌이 드는 가장 좋은 옷, 가장 좀 깔끔한 느낌을 주는 옷을 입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사실 강의를 많이 하고 이러기 때문에 정장류가 굉장히 많아요. 직장생활도 굉장히 오래 했고 이래서 정장류가 많은데, 이제 정장류가 없다 그러면 요즘은 이런 옷들도 저렴하게 <laughs> 많이 나오니까 또 쿠엑스에서 금방 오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마련해서 어쨌든 성심성의껏 옷을 좀 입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지나치게 너무 짧거나 지나치게 달라붙는 옷, 물론 몸매가 S라인이어서 과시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, 어, 너무 지나치게 그, 그 면접, 면접 볼 때 좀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를 정도의 그런 옷차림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미니스커트, 그 가끔 면접 볼 때 이제 미니스커트를 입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미니스커트가 물론 뭐 다리가 이쁜 분들이 이쁘긴 한데 조금 면접 보시는 분들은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망사 같은 거나 아니면 청바지, 청바지 예쁜데 그 면접에서 어울리는 복장은 아니죠, 청바지가. 그래서 청바지 등, 어, 시간과 장소와 상황, 어, 티피오라 그러잖아요. 우리 티피오에 어울리지 않는 옷차림보다는 어울리는 옷차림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, 음, 요거는 이제 그 헤어스타일도 제가 저는 이제 단발을 지금 했잖아요. 단발을 쳐서 지금 했는데, 어, 지나치게 염색을 너무 빨갛거나 너무 노랗거나 요러면 좀 눈에 띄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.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. 특히 뭐 관리사무소가 막 그렇게 뭐 옷차림이나 아니면은 헤어나 이런 것들이 막 그 시대를 앞서가는 <laughs> 그런 곳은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나치게 조금 화려, 너무 화려하거나 이러면은 조금 부담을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자기 관리가 있는데요. 제가 요즘 그 영상을 찍을 때마다 이 얼굴살이 여기가 터질 것 같아갖고 너무 지금 위에서 찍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살이 이렇게 터질 것 같아서 걱정인데, 어, 살이 너무 많이 찌거나 좀 너무 또 지나치게 마르거나, 근데 물론 그게 뭐 내가 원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여러분도 아시고 저도 알지만, 그렇지만 좀 그 지나치게 비만, 고도 비만이면은 취업이 좀 어렵더라고요. 제가 음, 제가 매니저를 하면서 너무 실력도 좋고 사람도 괜찮고 이런 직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쪽 그 동대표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 경리분을 뽑지 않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 그랬더니 너무 이렇게 살이 좀 많으셔갖고 좀 그렇다, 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단지가 굉장히 시끄러운 단지였거든요. 그래서 그 단지는 다른 분들 갈 분도 없다. 제가 그냥 까놓고 얘기를 했어요. 그 단지는 그 직원이 일을 못한다거나 아니면 그 문제를 일으킨다거나 그럼 제가 당연히 그 직원을 바꿔드리거나 전배를 시켜드리겠다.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냥 단순히 외모가 좀 살이 많다는 이유로 그렇게 그분을 내보내겠다라던가 취업을 안 시켜주겠다거나 한다고 할 수, 하시면 안 된다. 왜냐면 지금 그 단지는 너무 시끄러운, 지금 말이 좀 문제가 많은 단지라 가실 분도 지금 겨우 구해서 내가 실력 있는 분을 겨우 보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거든요, 사실. 그러다 보니까 그 직원의 실력은 A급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이제 과체중이라던가 아니면 지나치게 좀 그런 좀 자기 관리가 부족해 보인다면, 어, 그런 이분이 자기 관리가 부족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어쨌든 근데 자기 관리가 부족해 보인다면, 다른 사람들이 느-, 그렇게 느낀다면 조금 취업이 어, 제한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과한 옷차림은 좀 자제를 하셔야 되는데요. 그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어떤 분을 봤는데 이렇게 청바지를 입으셨는데 좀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오신 거예요. 이렇게 다 무릎이나 이제 허벅지나 이런데. 그래서 면접 보는 거 모르셨어요? 그랬더니 면접 보는 거 아셨대요. 그래서 어 근데 이렇게 입고 오셨어요? 그랬더니 본인은 좀 편하게 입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어 본인만 편하면 안 되죠. 그 상황에서. <laughs> 보는 사람도 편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가 뭐 제 복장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가장 면접의 가장 기본적인 옷차림이죠. 사실 제가 귀걸이는 조금 오늘 화려한 걸 했는데 이거 이거 마음에 들어서 제가 자주 하는 귀걸이인데, 귀걸이는 좀 화려한 걸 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만약에 있다면 뭐 이렇게 귀걸이도 이렇게 너무 치렁치렁하지 않은 걸로, 그리고 이렇게 그 단정한 목걸이랑 단정한 슛 옷차림, 요 정도가 제일 적정할 것 같습니다. 스커트나 이제 치마나 바지나 요거는 이제 결정하시면 되고요. 스커트를 입을 때는 그 신발 때문에 좀 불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신발은 이제 옷차림에 맞는 그런 신발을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지난번에 면접을 보는데 저희 이제 본부장님이 그분이 이제 미니스커트를 입고 왔더니, 야, 쟤는 왜, 저 친구는 왜 미니스커트를 입고 왔냐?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아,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저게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말투도, 음, 저희 이제 그 회사 부사장님이 저한테, 저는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이렇게 사회를 보는 거에 굉장히 익숙한 말투기 때문에, 그리고 굉장히, 어, 그래서 되게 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. 어쨌든 말하실 때 목소리를 너무 조그맣게 <laughs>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목소리를. 그러시거나 아니면 말 끝을 막 흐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이분 일을 잘하더라도 이분 잘할까? 이런 좀 걱정이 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말을 똑 부러지게 하고 그때 그 대신 표정은 좀 부드럽게 하면서 말은 딱 부러지게 이렇게 다, 딱 정확하게, 그러니까 딱 부러진다는 게 정확하게 그렇게 표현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준비는요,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랑 그 포트폴리오 매뉴얼을 준비해 가시는데요. 특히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그 포트폴리오를 준비해 갑니다. 포트폴리오에는 부가한 내용이라던가 내가 이런 만든 공고문이라던가 어떤 내 이렇게 업무를 보겠다라는 매뉴얼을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가셔가지고요. 그 자료를 갖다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. 저 이렇게 업무하겠습니다. 근데 그거는 이제 요런 그 뭐라고 하죠? 저기 그냥 그 제가 잠깐만요. 네, 요런 식의, 요런 식의 이제 요런 거다가 이렇게 준비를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앞에는 포트폴리오 이렇게 해서 뭐 이름 이렇게 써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러분 이제 시간 약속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, 첫 판부터 시간 약속 안 지키면 굉장히 그 사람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겠죠. 그러다 보니까 늦지 않도록 참석을 하시고요. 저는 보통 제가 저도 사실은 막 시간, 제가 할 일이 많다 보니까 막 시간에 쫓겨서 막 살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그래도 어쨌든 시간 한 십 분 전쯤에는 도착을 해갖고 그 주변을 한, 아이고, 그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보면서 좀 상황도 보고 있다가 오 분, 오 분 정도 전에 아니면 뭐 일, 이 분 전이든 어쨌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정각보다는 조금 더. 근데 또 너무 일찍 가면은 사람들이 부담스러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적정한 타이밍을 봐서 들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너무 빨리 들어가면은 그분들이 불편하시니까 좀 일찍 도착하셨을 경우는 그 주변을 이렇게 있다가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셔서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당연히 늦지는 않도록, 늦지는 않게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뭐 차가 너무 막힌다거나 이래서 늦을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미리 연락을 하는 거죠. 죄송한데 오늘 면접 보러 가기로 한 누구누구입니다. 그런데 지금 차가 갑자기 사고가 나서라던가 갑자기 차가 문제가 돼서 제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늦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미리 양해를 구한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뭐 관리사무소가 무슨 일반 뭐 회사 대기업처럼 막 뭐 늦으면 면접을 못 보게 한다거나 이러진 않잖아요. 그렇지만 미리 연락하는 사람과 미리 연락하지 않은 사람과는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표정 및 말투가 밝은 표정이 제일 사실 여러분 중요해요. <laughs> 그죠? 여러분 갑자기 이게 누가 면접을 보러 왔는데 갑자기 어떤 분한테 어, 뭐 이름 좀 말해보세요. 그럼 얼굴 이렇게 딱 굳히고 네, 안녕하세요. 백선혜라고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안녕하십니까? 백선혜라고 합니다. 라고 하는 거 어떤 느낌이 들, 들지죠? 완전 차이가 나죠. 그죠? 웃으면서 밝게 얘기하면 그 사람 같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 상대편도 같이 웃게 되거든요. 내가 웃으면서. 근데 이제 긴장해서 입이 막 옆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, 그죠? 어쨌든 밝은 표정을 지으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자신감 있는 말투. 건방진 말투와 자신감 있는 말투는 전혀 다릅니다. <laughs> 건방진 말투가 아니라 자신감 있는 말투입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. 전편에. 못해도 아, 전 잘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다른 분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아무 문제 없이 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말투. 맡겨만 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런 거죠. 그리고 입사에 대한 강한 희망. 저는 여기 꼭 취업하고 싶습니다. 소장님하고 꼭 일하고 싶습니다. 이런 희망. 그리고 불편사항. 아까 말씀드린 것, 그 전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집이 먼데 어떻게 할 거냐. 일찍 나오겠습니다. <laughs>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저는 차가 있습니다. 교통이 불편한데 어떠냐. 차가 있습니다. 아이가 어떻게 되냐. 저희 시어머니가 봐주십니다. 친정어머니가 봐주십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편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요거는 제가 그, 그, 판도, 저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유월 십삼일 날 강의했던 그 내용이기 때문에, 어, 내용이었습니다. 여러분들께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고요. 제가 실무상 느꼈던 이야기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요. 요 뭐 인사 노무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, 아, 그 면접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, 저도 거의 한 뭐 한 오십 명, 육십 명 가까이 면접을 봤기 때문에 그 보면서 그런 느꼈던 것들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요. 특히 이제 위탁사에서는 이제 시험을 좀 보는 <laughs> 경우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에 대한 대비도 조금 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시험이, 시험을 못 보시게 되면, 어, 여러분, 음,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, 시험을 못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몇 점 이상, 몇 점 이하다. 그럼 아예 면접을 볼 기회조차가 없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시기 전에 보통 연차 퇴직금이라던가 이런 문제들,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분계의 문제들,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공부를 좀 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다정한 댓글 부탁드리고요. 어, 다음에는 제가 뭐 다른 또 컨, 그 시험에 관련된 것도 가능하다면 <laughs> 네, 여러분들께 한번 도와드릴 그 이야기 영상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이 칠월 첫날 치고는 폭염이랍니다, 여러분. 폭염주의보가 떴는데요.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